안녕하세요, 전스케치입니다. 오늘은 새말 IC와 읍내에서 가깝지만 인적이 드문 산속에 위치해 있어서 나 홀로 독립적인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아주 특별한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가 되겠는데요. 계획관리지역, 도시지역, 자연녹지지역에 속하는 전과 임야 2247제곱미터 약 680평 중에 전이 약 272평이고 임야가 약 408평으로 대로변에서 150여 미터 정도 현황도로를 따라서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농막이나 비닐하우스를 짓고 시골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토지는 매매가와 공시지가가 같은데요. 공시지가는 6,396만원으로 아주 급하게 나온 저렴한 매물이 되겠습니다. 보는 것처럼 주변에는 인가가 없는 곳이고 시야가 탁 트인 전망 좋은 남서향으로 나 홀로 조용하게 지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곳인데요. 여기서 영동고속도로 새말 IC까지는 2분이면 갈 수가 있고 횡성 KTX 역사와 읍내까지도 7분에서 8분이면 갈 수가 있는 생활 편의성과 교통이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. 내 땅 앞으로 바라보는 전망인데요. 앞이 탁 트여 있어서 시원한 전망을 볼 수가 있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토지로 올라오는 길은 대로변에서부터 150여 m 정도 되는 포장이 안 된 산길인 현황도로로 진출입은 다소 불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부터가 앞쪽의 경계가 되겠고요. 토지 두 필지 중에 이 앞쪽이 임야 부분인데 보는 것처럼 나무는 거의 없는 묵밭처럼 보이네요. 잡풀들을 제거하고 땅을 갈아 놓으면 농사짓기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요. 만약에 농막을 놓으려면 저기 나무가 있는 전에다가 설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저기 뒤쪽에 있는 전 부분이 내리막으로 경사가 조금 더 있고 여기 임야는 대부분 완만한 경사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까지가 대략적으로 뒤쪽에 경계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내 땅에서 조금만 뒤쪽 산으로 가면 이렇게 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는데요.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라 아주 깨끗해 보이네요. 수량은 적지만 사시사철 마르지 않는 물이라고 하는데요. 그래서 내 땅에 이 물을 끌어들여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저기 앞쪽을 보시면 여기 산물이 모여 연못이 되어 있는데요. 저 정도면 농사짓기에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여기 나무가 심어져 있는 대부분이 전이 되겠는데요. 앞쪽에 있는 임야보다는 연못 쪽으로 내리막 경사가 있어서 내 땅을 온전하게 이용을 하려면 약간의 토목은 필요해 보입니다. 여기에서 보는 전망도 너무나 시원하니 좋은데요. 이곳은 들어오는 길이 다소 불편하지만 인가가 멀리 떨어진 산속으로 나 홀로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곳이 되겠고, 거기에다 IC와 KTX 역사 그리고 읍내까지 가까워서 교통과 생활 편의성 또한 좋은 저렴한 토지가 되겠습니다. 현장 답사 환영합니다. 하루 전에 강원도 부동산으로 미리 연락을 주시면 성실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